안녕하세요. 제시카입니다. 한국은 아침이죠? 여긴 저녁이 돼갈라 그래요. 한 5시 반. 근데 지금 한 몇 분 전에 양준일 씨 유튜버가 떴어요. 그래서 또 이제 그런 말씀을 하는데 이제 진짜 감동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양준일 씨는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스포도 하기도 좀 그런데 이 말씀은 전해야 될 것 같아요. 양준일 씨가 자기는 음악으로 뭐 패션 이런 거 다른 걸로 그 팬들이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인간 양준일 씨가 상품이 되셨다고 하네요. 그리고 또 감명 깊게 지금 들은 거는 CF 돈이 급하셔서 CF를 찍으셨는데, 찍으셨대요 처음에는. 근데 이제 다음에는 이제 여러 CF들이 들어왔는데 그 비싼 물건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만약에 하게 되면 팬들한테 부담이 되실까봐 그걸 못 하신대요. 그리고 이제 양준일 씨는 팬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처음에는 모르셨는데 이제 아신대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정도로 쭉 얘기하셨으니까요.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고요. 지금 연속 이틀이나 이렇게 선물처럼 아침, 한국에는 아침이고 저는 여기 오후이기 때문에 시간이 바뀌었어요. 저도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전해드려요. 하여튼 가서 보세요. 연일 반갑네요. 바이.